에너지 바우처라고 아세요?
아, 에너지 바우처 알죠?
예.
에너지 바우처라는 건요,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필수 에너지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을 바로 에너지 바우처라고 합니다. 자, 전기, 도시가스, 그리고 지역 난방 요금을 고지서가 나왔을 때 그거를 차감을 받거나 국민 행복카드 아시죠? 국민 행복카드를 <laughs> 예, 발급을 받아서 에너지 비용을 결제할 때 쓰면 되는 겁니다.
와, 이 긴 대사를 지금 대본을 한 번도 안 보고 이게 앞에 대본이 있는데도 리스펙!
아, KTV 이종규!
역시 선배님 대단하십니다, 선배님.
예. 아, 이게 <laughs> 왜 하지 마.
역시. <laughs> 아, 저 대단하시다.
그거 언제 거를 해.
역시.
그렇습니다.
아우, 역시 계속해 보시죠, 선배님.
네.
어우.
또 있어? 내가? 이거?
예, 그죠.
아, 그렇습니까?
네네.
예. 자, 이거 혹시 날짜 궁금하죠? 네.
예.
네, 그리고 신청 기간은요, 5월 31일부터 12월 29일까지. 자, 그리고 신청 방법은요, 주민등록상의 거주지의 그 읍면사무소 또는 주민센터 신청을 해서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네. 와우!